신부전이 올 수 있는 원인은 너무 많죠. 신부전이라고 하는 거 그냥 신장 기능이 떨어진 거고 신장에서 해야 될 일을 못하는 상태라고 일단은 보면 되는데, 신장의 기능이 결국에는 뭘까요? 내 몸에 있는 노폐물을 오줌으로 보내는 거. 그러면 콩팥의 기능, 신장의 기능이 떨어졌다라고 하는 거는 그 기능이 떨어졌다는 얘기고, 그러면 콩팥에서 걸러주는 노폐물 정화 작용이 안 된다는 거. 뭐 물론 더 깊이 들어가면 콩팥의 역할은 너무나 많지만, 우리가 그냥 아주 아주 쉽게 생각했을 때 콩팥이 없다, 오줌을 못 만든다, 그럼 오줌을 못 싼다. 그러면 그 노폐물이 어디에 있을까? 그게 혈액 중에 돌아다니고 있는 노폐물의 정도를 평가를 하는 걸 우리가 신장 수치라 그러죠. 신장 수치가 높다라고 얘기하는 건 오줌으로 배설돼야 되는 노폐물이 혈액 중에 이만큼 돌아다니고 있다. 그럼 혈관이 갈 수 있는 부분에 노폐물이 쌓여요. 그러면 그쪽 부분이 정상적인 기능을 할까요? 그것 또한 아니죠. 그래서 신장 수치가 상승을 한다 라고 한다면 혈액 중에 돌아다니는 오줌 성분, 노폐물, 배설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계속 돌아다니면서 염증을 일으킨다. 그래서 처음으로 오는 게 소화기 증상. 왜냐면 위, 장 이런 쪽은 점막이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혈관 발달도 좀 많이 돼 있고 그래서 손상받기도 되게 쉽겠죠. 그러면 신장 수치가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집에서의 증상은 일단 토한다, 설사한다, 밥 안 먹는다. 토한다, 설사한다, 밥 안 먹는다는 너무 일반적인 증상이라 가지고 사실상 이게 그것만 가지고는 평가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면 신부전일 때 특별하게 나타나는 증상이 있나요? 없어요. 그게 문제인 거죠. 예를 들어서 아주 심한 요독증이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구취가 상당히 심해서 입에서 암모니아 냄새가 나기도 하고 한데, 그 정도 갈 때까지 갔으면 진짜 많이 높은 거거든요. 그 전에 이미 밥을 이미 안 먹기 시작했어요. 뭐 어떤 애는 구강괴사, 혀가 썩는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컨트롤이 안 됐을 경우에는 뇌 쪽까지 영향을 주면서 그쪽에서 뭐 발작을 일으킨다든지 uremic seizure가 생기기도 합니다.